아, 씨발.
캐릭터가 위험합니다. 캐릭터가 위험합니다. 캐릭터가 위험합니다.
에이, 씨발, 이 등 했네. 삼 등 했냐?
캐릭터가 위험합니다.
아, 내가 이 등이구나. 몹 때문에, 몹 때문에 못 갔어. 아, 오늘 일 등 할 수 있었는데. 아이씨. 전설 도전 못했네. 누가 일 등 했지? 여포님 일 등 한 거 맞아요? 마지막 그냥 가운데 서 있을 때 그냥 버티기 할걸. 그냥 다 죽이기 가가지고 내가 그랬어. 내일은 가운데 서면 그냥 버티기 갈래. 리덕셋, 리덕셋으로 하고. 영화 몇 등 했냐? 수호가든 하나 만들어서 찔러보자. 내가 우리 여포왕님이 서버에 있는지를 생각을 못했네. 지금 사에서 강결 발랐거든요. 리, 리치나 잡으러 가자 한 거밖에 날랐네. 에라이씨.